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 캡처원 기초강좌 26강 레이어 2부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그 레이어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사이트 kpyours.com에 첨부되어 있는 이 레이어 2부의 강좌에 대해 양도 되게 많습니다. 70페이지가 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이제 레이어를 마스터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톤이나 특정 부분에 대해서 내가 마음대로 인물이든 풍경이든 주제와 그 이런 배경들을 분리한다든지 강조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레이어 조정 2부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한번 탐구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스타일 브러쉬를 알아보겠습니다. 캡처원 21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게 이렇게 숨어 있어 가지고 잘 모르세요. 그래서 스타일 브러쉬는 노출 탭에 그 레이어 밑에 보면 이렇게 스타일 브러쉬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숨어 있어서 요 화살표를 이렇게 눌러줘야지만 내장 스타일 브러쉬가 기본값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직접 이제 customize 할 수도 있는데 먼저 내장 스타일 브러쉬를 알아보겠습니다. 내장 스타일 브러쉬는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캡처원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데, 자, 컬러와 향상과 빛과 컨트라스트를 조절할 수 있는 요 옵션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누르면은 말 그대로 컬러 밸런스를 차가운 색온도로 만들어준다든지 따뜻한 색온도 또는 채도를 빼주고 채도를 늘려주고, 그리고 향상은 디테일을 추가시키고, 그러니까 sharpness를 향상시키고, 뭐 풍경사진의 경우 하늘의 구름을 더 강조할 수도 있고, 그리고 iris enhance는 눈동자를 선명하게, 그리고 red skin reduction, 이제 빨간 피부톤이 빨갛게 돌 때 좀 더 이제 완화시켜주는 역할, 그리고 soft flare, 그리고 하얀 이 모델의 하얀 이빨을 강조할 수 있는, 이를 치아죠. 이빨이라는 표현은 치아, 하얀 치아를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브러쉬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ight and contrast에서는 밝기, 그리고 burning, contrast, dodging, haze 조절, 그 하이라이트와 채도를 살리거나 죽인다든지 그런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인물의 경우 내가 눈동자를 더 선명하게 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내장 스타일 브러쉬에서 눈동자 아이리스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자, 뷰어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크기와 경도와 불투명도와 플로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말 그대로 브러쉬, 내가 조절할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해 주겠고요. 경도는 똑같은 크기에서 브러쉬의 가장자리를 100으로 놓으면은 완화시키지 않고 아주 강하게, 경도가 강한 거죠. 그리고 0으로 갈수록 원이 두 개가 되면서 가장자리는 부드러워짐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불투명도는 100은 효과를 100 그대로 넣어주는 거고 0으로 가면 효과가 안 들어가는 거죠. 거의. 그래서 내가 효과를 희미하게 조금만 넣을 것인지 완전히 세게 넣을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로우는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100으로 넣으면 누르자마자 한 번에 효과가 가는 거고, 그리고 플로우를 약하게 하면은 마우스를 여러 번 누르면서, 그러니까 문지르면서 부분 부분 계속 내가 이제 효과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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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죠. 그래서 기본값은 플로우가 약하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적용하라는 의미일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눈동자를 선명하게 좀 플로우를 좀 강하게 해볼게요. 그리고 바로 플로우를 강하게 하니까 한 번에 그냥 이렇게 강하게 먹죠. 차이를 아시겠죠? 그래서 자, 마음에 안 들면은 마이너스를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플로우가 너무 강하니까, 그리고 다시 또 그러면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보려면은 체크 표시를 눌러줍니다. 별로 지금은 먹지를 않았네요. 그러면은 뭐가, 자, 불투명도에 경도를 넣어줬고 플로우를 조금 더 세게 넣어볼게요. 이건 죄송합니다. 이거는 지금 저기 요 아이리스가 선택이 안 돼가지고 요게 체크가 돼서 선택이 돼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자, 아이리스가 선택이 됐죠? 네. 그래서 너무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에 레이어의 불투명도를 완전히 빼면은 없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에 빨간 피부를 좀 죽이고 싶다? 또 마찬가지로 경도를, 자, 이 볼의 피부가 붉은색에 빠져들죠. 그래서 채도가 그래서 너무 강하다 싶으면은 적당하게 타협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 머리카락에 선명도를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디테일, Add Detail을 눌러서 플로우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은 플로우가 약하니까 플로우를 세게 하면은 또 제가 강하게 먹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내가 강조를 할, 사진의 강약을 내가 강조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스타일 브러쉬입니다. 자, 그러면 커스텀 브러쉬가 있는데요. 커스텀 브러쉬는 기본값은 없어요. 왜냐면 이제 말 그대로 커스텀은 내가 만드는 거니까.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응용을 해볼 수 있다. 응용을 해본다 그러면요. 자, 뭐 Add Detail에서 내가 눈동자를 넣기도 했는데, 여기서 내가 자, 사진에 sharpness를 강하게 주고, 자, 선명도도 한번 올려볼게요. 자, 선명도에서 선명도 이만큼 올라가 있네요. 선명도도 올라가 있고, 이 상태에서 자, 브러쉬, 스타일 브러쉬로 가셔서요. 오른쪽에 스타일 브러쉬 저장을 하면은 내가 sharpening 만졌고 선명도 구조를 만졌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눌러서 내가 지금 만지고 테스트 001이라고 해서 저장을 해놓으면 커스텀 브러쉬가 테스트 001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내가 또 사진을 자, 리셋을 하고 테스트 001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것도 경도나 이런 거를 조절을 해서 한번 피부가 엄청 강해지죠. 왜냐면 선명도를 제가 올렸으니까 엄청나죠. 그래서 마이너스 하고 다시 테스트 001을 하고 플로우를 놓고 불투명도를 좀 약하게 해서 머리카락을 한번, 그래서 제가 일부러 눈에 띄라고 지금 강하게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문지르면 사진이 머리카락의 헤어가 이렇게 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내가 부분 부분을 브러쉬로 사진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고 싶을 때 내가 컬러든 채도든 밝기든 이런 식으로 customize해서 내가 만들 수 있다는 게, 그게 이제 custom style brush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22.3.1, 그러니까 14.3.1에서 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있는데, 그게 이제 매직 브러쉬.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 여러분 요 부분 잘 잘 들어보세요. 예전에 우리가 이 하늘만 강조하려면은, 이전에 몇 년 전에 제가 이제 강좌로 알려드린 게, 이 선형 리니어로 해가지고 루마로 해가지고 루마 범위로 해서 루마 레인지로 해서 요 부분을 따는 방법에 대해서 했는데 한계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좀 무식하게 이제 이거를 마우스로 브러쉬로 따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나무가 있는 경우에는 어렵단 말이죠. 그런 경우에 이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매직 브러쉬란 말이죠. 그래서 매직 브러쉬는, 자, 브러쉬 옆에 말 그대로 매직이니까 이렇게 반짝이는 게 표시가 돼 있어요, 아이콘이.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살짝만 칠해줍니다. 자, 지금 칠하는 게 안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는 단축키 M을 눌러주세요. M을. 그리고 다시, 자, 취소, 마이너스. 자, 적당히 이렇게 조금만 칠하고 손을 떼면은 얘가 계산을 해서 이렇게 칠해줍니다. 그래서 또 칠하면은 또 이런 식으로 또 칠하면은, 자, 파란색 영역과 관련된 거를 얘가 감지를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매직 브러쉬는 내가 그 비슷한 영역에 대해서 이렇게 칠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요 M은 뭐냐면 여기에 있어. 여기에 마스크를 항상 마스크 표시하면 M으로 돼 있죠. 마스크의 약자입니다. 요거는 꼭 외워두세요, 여러분. 그리기 할 때만 마스크 표시라든지. 자, 그러면 자, M을 외워두면 내가 어디까지 칠했는지 보려면 M을 누르고 효과를 보려면 다시 M을 눌러서 꺼둡니다. 지금 꺼뒀지만 지금 마스크는 이렇게 칠해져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가 하늘을 파랗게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색온도를 좀 더 차갑게 또는 따뜻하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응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여기서 내가 하늘을 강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하늘을 뺀 나머지도 하늘을 뺀 나머지를 강조하고 싶어. 그럼 반전하면 되는데 여기서 반전을 어떻게 하느냐? 자, 여러분 여기서 마스크 반전하면 문제가 생겨요. 자, 반전을 하면 반전은 됐지만 아까 전에 하늘을 파랗게 한 데가 거의 이 반전된 부분이 파랗게 먹어버립니다. 다시 취소해보면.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하늘을 내가 매직 브러쉬로 칠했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내가 노출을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노출을. 그래서 내가 노출을, 하늘의 노출을 이렇게 조절을 했어. 그러면 나는 하늘을 뺀 나머지 부분 이제 조절할 거야. 그러면 반전하면 되는데 여기서 실수를 범하는 게 마스크 반전하면 하늘을 어둡게 한 게 반전이 되면서 동시에 여기 반전된 부분의 효과가 먹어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지금 내가 자, 매직 브러쉬로 이렇게 하늘을 칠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플러스를 눌러서 새로운 빈 레이어 조정이라는 걸 만들면 레이어 2번이 생깁니다. 그렇죠? 그러면 레이어 1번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마스크 복사해서, 아, 거꾸로다. 레이어 2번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마스크 복사. 이게 헷갈려. 이거 뭐냐면 레이어 조정 1번의 마스크를 복사해와라 해서 1번도 생겼고 2번도 생겼어요. 그러면 2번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마스크 반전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1번은 하늘이 있고 2번은 밑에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2번에 대해서만 조절해 보겠습니다. 아까 하늘 파랗게 했고 하늘 어둡게 했고 그리고 밑에 내가 복사해와서 반전된 거 이런 식으로 색온도, 자, M을 다시 꺼주고 따로 하늘과 땅을 따로 이렇게 내가 관리해 줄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전 시간에도 제가 팁에서 알려드렸던 이 마스크 레이어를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늘과 땅과 피사체를 분리시켜서 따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 브러쉬에 이어서 이 리니어, 선형이라고 하죠. 리니어가 선, 직선, 그러니까 직선형 그라데이션 또는 그라디언트 마스크라고 하죠. 그리고 원형, radial, 방사형이라고도 하죠. 원형 그라데이션, 그라디언트 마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풍경사진, 그러니까 선형은 이런 풍경사진에 유리하죠. 그래서 수평선과 지평선이 확실한 풍경에서 쭉 내리면은, 자, 뭐라 했죠? M을 누르면은 보여줍니다. 내가 칠해지는 부분들. 그래서 내가 더 빨갛게 하면 이 부분, 하늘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둡게 또는 컨트라스트를 강하게 또는 하이라이트를 살려주고 또는 선명도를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효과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리고 자, 여기서 또 실수하지 말아야 됩니다. 밑에 부분 살리고 싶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칠하면 하늘에 내가 적용했던 거 사라져버리고 밑으로 적용된 거. 아까랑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린 거랑 마찬가지죠. 자, 그러면은 밑에서 또 선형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플러스를 눌러서 새로운 빈 레이어 조정을 만든 다음에 다시 밑에서 위로 주면은 하늘의 효과는 놔두고 밑에 효과를 다시 내가 범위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전체적인 게 하늘과 땅을 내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간단하게. 자, 이거는 이제 눈에 띄라고 제가 쉽게 쉽게 그냥 간단하게 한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요런 기능들의 특징을 파악하셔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효과적으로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예, 말 그대로 이제 또 그 다음에 원형이 있죠. 원형은, 예, 원형도 내가 M을 누르면은, 자, 이 부분도 내가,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원형 그라디언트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칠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칠해주는 게 아니라 반대로 하고 싶으면 여기서 마스크를 반전해주면 반대로 됩니다. 또는 얘를 이렇게도 돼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해주면 선을 바깥쪽을 잡아서 거꾸로 안쪽으로 오면 이렇게 반전이 돼요. 그래서 M을 눌러주고, 자, 주변부를 어둡게 확 이렇게 확. 자, 원형 그라디언트는 이런 식으로 주제를 강조했을 때, 자, 그리고 이제 루마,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매직 브러쉬에서 잠깐 언급했던 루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면은, 자, 여기서 내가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선형 그라디언트가 그 마스크가 칠해지는데, 지금 나는 하늘만 칠하고 싶은데 또는 다른 톤들은 건드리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자, luma range, luma 범위를 눌러주면은, 자, 섀도우와 중간 톤과 하이라이트를 해서, 자, 마스크를 표시해 준 다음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 부분 건들지 말라 그러면은 내가 이 142, 162 부분은 빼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영역을 내가 지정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마스크 범위가 내가 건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서 자, M을 눌러보면 이 상태에서 나는 여기는 지우고 싶어. 그러면 지우개로 이제 칠하는 순간 raster 하겠냐라는 메시지가 아마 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아이고 실수했으면 Command Z. 그래서 지우는 부분은 Shift 누르고 내가 지우고 싶은 데까지 Shift 누르고 쭉쭉쭉 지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사진을 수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영향을 미치는 부분들 지우개로 지울 수가 있겠고요. 자, 요게 이제 루마 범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응용편으로 가보겠는데요. 색상 범위에 대한 마스크를 또 씌울 수가 있는데, 아까랑은 자, 이 컬러 에디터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자, 어떤 사진을 해볼게요. 지금 이 사진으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전에는 여러분 매직 브러쉬로 하늘을 칠했지 않습니까? 그런 방법이 있고, 컬러 에디터에서 내가 컬러 에디터가 원래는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내가 특정 컬러에 대해서만 이렇게 바꾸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컬러 에디터가. 하지만 여기서 내가 파란색을 스포이드로 찍어서 얘를 선택한 것에, 지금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마스크 레이어로 생성을 누르면 그 부분을 마스크로 아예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레이어로. 자, 그러면 얘가 마스크 생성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만들어요. 파란색, 모든 사진에 대해서 파란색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 또한 내가 수정하고 싶지 않은 부분들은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주면은, 자, 아까 매직 브러쉬로 했지만 이번에는 컬러 에디터를 통해서 같은 방식이지만 다른 방법을 통해서 마스크 레이어를 어떻게 쉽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그러면 이 상태에서도요, 다시 배경을 선택하고 내가 이번엔 스포이드로 녹색을 찍어볼게요. 녹색이지 않습니까? 녹색의 범위를 선택한 컬러 범위를 누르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선택한 컬러 보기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내가 선택한 범위만 컬러로 보여주고 나머지는 흑백으로 보여줘. 그러면 이 상태도 내가 자, 녹색만 하겠어요. 경계를 좁혀가지고 노란색은 없애고 녹색에 대해서만 자, 마스크 레이어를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땡땡땡에서 선택한 곳에서 마스크 레이어를 그 2번이 생성되면서 자, 2번 이 나무의 녹색 부분이 레이어가 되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녹색 부분만, 그래서 녹색 부분에 대해서만 강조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컬러 에디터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톤을 잡고 싶을 때 그 원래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특정 컬러를 색깔을 변하는 게 아니라 원래는 그거를 ICC profile을 바꾸기 위한 기능이었지만 그걸 응용해서 아예 마스크 레이어로 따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부분 부분 여러분들께서 딸 때. 자, 마지막으로 이제 레이어 마스크에서 힐과 복제 아이콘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자, 최초의 사진을 수정할 때, 요거는 제가 여러분 그 힐 레이어를 설명드리기 전에 사진의 잡티, 인물이나 센서의 먼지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팁으로도, 내용이 기니까 팁으로도 다시 설명드릴 텐데, 자, 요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예제가 참 좋네요. 이 모델분께서. 자, 캡처는 보면요, 예전부터 스팟 제거가 있었어요. 그러면 스팟 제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자, 이 스팟 제거에 대해서 잘 들으세요. 기본값이 먼지로 돼 있으면은 반경이 요런 아이콘으로 완전히 동그랗지가 않아요. 요거는 쓰면 안 돼요. 이거는 쓰면 안 된다기보다 옵션을 바꾸는 게 좋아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아니라 동서남북 빵꾸가 있는 거는 효과가 완전하게 빠지지 않습니다. 이 효과가 지금 이렇게 빠집니까? 잘 안 빠지죠. 퍼지죠. 이거는 실질적으로 사진에 있는 잡티를 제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카메라의 센서에 먼지가 있으면은 그게 그 부분에 대해서 먼지에 의해서 노출 부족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의 알고리즘은 그 실제 진짜 있는 먼지에 대해서 노출 부족을 완화시켜줘서 먼지 제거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쓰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뭐냐? 여기 돋보기 있는 디테일 탭에서 맨 밑에 내려보면 스팟 제거 있는데 여기에 유형이 먼지가 아니라 스팟 점이지 않습니까? 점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동그라미, 아까는 동서남북 빵꾸가 있었는데 동그라미로 바뀌었죠. 이 상태에서 찍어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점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의 크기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크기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이나 상처들을 콕콕 찍어서 실질적으로 빨리빨리 찍어볼게요. 자, 대략 이렇게 찍었다고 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점이 효과가 나타났는지 안 나타났는지를 이 지금 테두리가 생겼으니까 정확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손바닥을 눌러보세요. 그리고 다시, 그리고 손바닥을 누른 상태에서 옵션, 이렇게 맥은 옵션 키고 윈도우 유저는 Alt 키를 눌러서 스팟 제거에 있는 여기서 요 리셋 키를 눌렀다가 손을 뗐다 해보세요. Alt 키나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좋은 팁 알려드렸죠. 자, 요게, 자, 여기서 만약에 정확하지 않는 부분들이 생겼다 그러면은 지금도 요것도 제 마음에 안 드네요. 그러면 이런 것들도 다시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고, 자, 주황색으로 활성화시켜서 마음에 안 드는 거는 delete 키를 누르는 거나 눌러서 이렇게 지워주거나 다시 찍어줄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러면 이 모델의 이마에 큰 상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스팟 제거로 지워질 수 있을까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 스팟 제거는 더 이상 안 커집니다. 여기까지가 한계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여러 번 찍어가지고 했는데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뺄 수는 있겠지만 효과가 잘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힐 브러쉬가 이런 경우에 유용한데요. 자, 리셋을 하고, 자, 레이어 마스크 또는 여기 도구 바에서 힐링 마스크 그리기를 해서 적당한 브러쉬 크기를 정해주고 내가 상처만큼 이렇게 칠해줘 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감지를 해서 옆에서 그 부위와 비슷한 부분에서 이렇게 칠해서 옆에서 가져옵니다. 약간의 복제 툴하고 비슷한데 얘가 알고리즘이 비슷한 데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옆에서 복사해와요. 자기가 판단해요. 아, 여기랑 똑같은 데는 여기입니다. 이러면서 상처가 말끔히 사라졌죠. 요게 힐링 마스크에서 레이어가 됩니다. 별도의 레이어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마이너스. 그래서 복제도 힐링 마스크와 비슷한데 복제는 내가 Alt키 또는 옵션 키를 옆에서 타겟을 Alt키로 여기 눌러서 여기서 이쪽으로 칠해라. 내가 수동으로 이렇게 칠해주는 거야. 그래서 눌러서 여기 해주면은 옆에서 복제해 오는 거죠. 아유, 징그럽네요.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이거는 오히려 힐링 마스크보다 수동인데 더 정밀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건데 어떤 경우에는 더 어렵게 되기도 하고. 자, 그래서 오늘은 레이어 부분에서 조정에 대해서 그 스타일 브러쉬를 비롯해서 매직 브러쉬와 선형, radial, 그리고 힐링, 복제 마스크까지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아보았고요. 응용하시고 싶으신 분은 75페이지, 그러니까 제가 제작한 그 한글 매뉴얼을 심층적으로 공부해 보시길 바라고요. 예, 다음 시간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